여러분 안녕하세요, 인서대메입니다. 오늘은 킨텍스 제이 전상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현대 유니버스 에프씨이브이입니다. 경찰버스 맞습니다. 내부는 공개가, 이 차량은 유니버스 엘레강스 기반입니다. 참 이게 너무 좁습니다. 허허허. 뒤에는 엘레강스 오토매틱이네요. 참 에프씨이브이기도 합니다. 이 차량은 엠블, 유니버스 엘레강스 엠블럼이, 이 차량은 엠블러스, 엠블럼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풀 셀이라고 붙어져 있습니다. 수소차라고 막 드러내지는 않네요. 오늘은 현대 유니버스 에프씨이브이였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